오늘 이기면 정규리그 우승이지? 회식 장소 미리 잡아요? 많이 먹어도 될까나? <laughs> 물론이지. 법인카드인데 빨리 끝내고 가자. 아싸! 첫 발부터 쾌조의 스타트.
버스를 타고 고속도로를 바람처럼 달려가자.
바람 맞은 기분이야. <laughs> 고속도로 바람이 세지.
파도 소리가
탄력받은 도로 언니들 납치요. 앞차 비켜.
띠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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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
빵빵하지?
띠띠 띠띠 빵빵.
차 빼! 십 년 만에 앞서 좀 가보자.
어제 일들은 깨끗하게 잊어야지.
바로 이 맛이야. 우승할지도 몰라. 오늘은 속도 제한 없이 무제한 질주 달리는 거야.
띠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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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
비켜!
띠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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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
분노의 질주. 고속도로 꿀맛을 제대로 보여주는 거야. 톨게이트? 휴게소 따윈 없어. 그냥 한 방에 쏴버려. 필 받은 하이패스. 바로 이 소리. Oops. 몇 년간 국도 갔더니 왜 이러니? 짜증난다 진짜. 도로를 공사해서 바꿨어. 그래서 도로 사정이 이렇게 다르구나. 연속해서 쑥쑥 들어가는. 엄마!
니콜 터치아웃되면서 네. 자, 오늘 경기의 매치 포인트 그리고 정규리그 챔피언십 포인트 성남 한국도로공사.
드디어 마지막 순간.
자, 우승합니까? 네. 장소연 선수가 정규리그 우승을 확정짓는 포인트를 기록합니다.
십 년 만에 정규리그 우승. 고속도로를 나는 기분이겠어요. 이 순간을 위해 십 년을 기다렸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회식 진하게 하겠어. 그치?